연예인들의 어려 보이는 인상의 핵심, 눈썹. 메이크업 중 난해한 부분이면서 신경 쓰며 공들여야 하는 것. 연예인들 메이크업에도 눈썹의 중요도는 영순위. 아이돌 스타도 동안 연예인들 눈썹 하나로 달라지는 인상. 혼신의 공을 들이는 눈썹. 그린 듯 안 그린 듯 자연스러운 눈썹. 풍성하게 일자로 가지런한 눈썹이 최신 눈썹 트렌드. 하지만 내 얼굴과 어울리지 않는 눈썹, 어색하고 인위적인 눈썹, 듬성듬성난 눈썹도 처진 눈썹도 눈썹의 마법 같은 변화. 이젠 쉽게 완전 신개념 베리 쇼킹 아이브로우 하나로 쓱쓱 메우고 빗기만 하면 끝! 동안 연예인 눈썹을 완성해보자.